뭐 천자부해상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저렇게 쓸 수도 있어요.
예, 그것이
이거 맞아요? 나는 저 예언서에 나온 게 요 내용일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감옥에 선거법 위반으로 들어가는 거는 내가 들어간 거야. 남이 누명을 씌운 게 아니에요. 알겠죠? 남들이 박근혜 쪽에서 고소를 했지만 내가 누명을 썼지만은 내가 들어가야 될 이유가 있어 들어간 거예요. 내가 막 이병철 회장 양아들을 했지만 고아로 막 돌아다녔죠. 그렇게 고생을 한 것도 예정된 거죠. 내가 필요한 코스를 밟아야 돼. 그렇게 해야만 되는데 남대문 불이 난 것은 국보 1호야. 남대문이. 맞죠? 그러면 하늘에서 온 자를 인간이 내가 원하든 안 원하든 내가 갇혔잖아. 갇히면은 국보 1호가 불이 나겠어 안 나겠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은 천자부해상이라. 여기 경자가 뭐 아까 뭐라고 그랬어?
아, 서울경찰 입경.
입경.
아니, 입경하여. 서울에 입경하여. 입경하여.
아, 입경이 들어있죠?
예, 예.
여기 보면 해인시대에 떠오른다. 맞아, 맞아요. 떨붙자 맞죠? 그러면 입경 내가 서울에 왔단 말이에요. 그죠? 천자 맞아, 맞아요. 하늘에서 온 자 맞아, 맞아. 그러면 내가 이 서울에 와서 내가 떠오른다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그 남대문이 불날 때 내가 한창 인기가 떴을 때입니다. 알겠죠? 그때 내가 국민들한테 완전히 그때가 해인시대고 내가 떴을 때야. 맞죠? 그래서 이게 일종의 예언서야. 입경이라는 허경영이가 서울에 왔을 때 들어왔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내가 구속될 때 내가 남대문에 불을 지른 장본인이라고 보면 돼. 영적으로. 알겠죠? 그래서 내가 떡 들어앉아 있는데 남대문이 불타기 시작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너네들이 가장 아끼는 보물도 못 알아보는 허경영도 못 알아보는 인간들에게 국보를 태워준 거지. 알겠죠? 그래서 국보를 태움으로써 보물, 이게 국보입니까? 보물입니까? 국보 1호죠? 보물 1호는 동대문이야.
이거는 국보야. 그 국가 보물이란 말이에요. 그래 이거를 불을 질렀어. 그래서 뭐 그거는 나와 연관이 있다고 해서 내가 질렀다 그러면 또 내 잡으러 오는지도 몰라. <laughs> 그러나 어쨌든 나와 연관이 있는 말이 맞죠? 그때 내가 재판받으면서 남대문이 동시에 불이 나고 내가 세상 사람들한테 완전히 알려지게 되면서 뜨는 시기였어. 맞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거보다 더 떴죠? 유튜브를 통해서 더 떠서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음악 만들었죠? 8개 만들어가 대히트 쳐가지고 청소년들부터 시작해서 인기가 더 올라가가지고 지금은 길거리를 못 지나다닐 정도야. 맞죠? 요새는 아주머니하고 아저씨들이 밥값 내주는 시대야. <laughs> 그래요. 그래서 하나도 예정돼 있지 않은 것은 없다는 것. 자, 질문 잘 받았습니다. 예. 벌써.